오늘 요한복음 일 장 십구 절에 유대인들이 예루살렘에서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을 요한에게 보내어 네가 누구냐 하고 물었습니다. 세례요한을 보고 혹시 네가 그리스도냐 이렇게 물은 것입니다. 이럴 때 세례요한은 십구 절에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라 했습니다. 유대인들은 이십일 절에 그러면 네가 누구냐? 엘리야냐? 이르되 나는 아니라. 또 묻되 네가 그 선지자냐? 대답하되 아니라 했습니다. 이러니까 이십이 절에 또 말하되 누구냐? 너는 네게 대하여 무엇이라 하느냐 이렇게 되물었습니다. 그러자 이십삼 절에 세례요한은 말하기를 나는 선지자 이사야의 말과 같이 주의 길을 곧게 하라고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로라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그러자 유대인들이 또 물었습니다. 이십오 절에 네가 만일 그리스도도 아니요 엘리야도 아니요 그 선지자 아닐진데 어찌하여 세례를 베푸느냐 했습니다. 그러자 세례요한은 이십육 절에 나는 물로 세례를 베풀 뿐이라고 대답했습니다. 그러면서 세례요한은 내가 소개할 한 사람이 있는데 그분은 불로 세례를 주실 것이라고 말합니다. 마태복음 삼 장 십일 절에 나는 너희를 회개하기 위하여 물로 세례를 베풀거니와 내 뒤에 오시는 이는 나보다 능력이 많으시니 나는 그의 신을 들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그는 성령과 불로 너희에게 세례를 베푸실 것이요 했습니다. 세례 요한은 당시 에세네파에 속한 사역자였습니다. 에세네파는 말라기 선지자 이후 이스라엘의 중간 역사에 해당되는 그때에 일어난 분파입니다. 말라기 선지자 이후 약 사백 년 동안 이스라엘에는 하나님의 말씀이 선지자를 통해서 나타나지 않는 그런 시대였습니다. 그래서 이 기간을 가리켜서 암흑기라고도 말하고 중간사라고도 말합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이 드문 이런 시대였는데 이 기간에 헬라의 통치자 안티오쿠스 에피파네스 사세라는 사람이 애굽의 톨레미 왕조에게 전쟁을 하러 갔다가 피하고 귀국길에 그 길목에 있는 수백만의 이스라엘 백성들을 분풀이하듯이 죽였습니다. 그러면서 성전을 아주 모독하는 일도 했습니다. 이때에 이 일에 대항해서 이스라엘의 맛다디아 가문의 아들 마카비라는 사람을 중심으로 사람들이 뭉쳐서 안티오코스 에피파네스 군대를 대적하는 일에 일어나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똘똘 뭉쳐서 대적해서 결국 승리하게 됩니다. 이때 이 전쟁에서 집중적으로 협력하고 지지했던 사람들이 바로 이 사막의 쿰란 공동체라고 불리는 에세네파였습니다. 이 에세네파는 엄격한 율법과 규례를 지키는 금욕적인 신앙 공동체였습니다. 오늘날로 하면은 기도원 운동하는 그런 사람들하고 비슷한 사람입니다. 그래서 역사에 의하면은 이 세례요한은 에세네파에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세례요한이 사백 년의 긴 침묵을 깨고 마침내 광야에 나타난 선지자의 음성을 외치기를 시작한 것입니다. 세례요한의 그 목소리는 당시 기득권층의 부패와 왕족과 귀족들 또 정치 종교 지도자들의 그 잘못된 부분을 신랄하게 지적하고 회개를 촉구했습니다. 그러면서 그리스도가 이제 오시니까 그리스도를 맞을 준비를 해야 된다 이렇게 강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첫 번째로 그리스도를 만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회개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삼 장 이 절에 세례요한이 드디어 외치기 시작할 때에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이렇게 외쳤습니다. 회개라는 말은 헬라어로 메타노니아라는 말인데 마음을 바꾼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부정한 생각을 바꾸는 것이 회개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부정한 마음을 바꾸어서 그리스도를 찾고 그리스도에게로 돌아가는 것을 말합니다. 이렇게 회개는 자기 반성을 해서 내 잘못을 내가 고치고 새롭게 살자, 단순히 그런 수준이 아닌 것입니다. 회개는 그걸 뛰어넘어서 나를 지으신 창조주 하나님 그리스도 그분께 돌아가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처럼 잘못하면 이제 내가 결심해서 고치고 바로 살아야지 하고 단지 그런 수준으로 끝나는 그런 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 이상으로 나를 지으신 분의 뜻을 찾고 거기에 맞춰 사는 사람으로 바꾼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회개의 기준이 내 자신에게 있는 게 아니고 나를 창조하신 창조주 하나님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기준에 맞추는 것이 진정한 회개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리 민족이 최고다 이런 자부심, 즉 선민의식을 갖고 있었는데 그 선민의식이 너무 지나쳐서 아주 타성에 젖어 잘못되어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말만 선민이다, 말만 거룩하게 산다 이런 거 하지 말고 진짜 거룩함으로 돌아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뜻에 맞는 사람으로 돌아와야 된다는 것입니다. 세례요한은 그래서 가난하고 청빈하게 살면서 외쳤습니다. 이렇게 되니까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세례요한의 외치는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호응하기 시작했습니다. 왜냐하니까 세례요한이 자기들처럼 가난한 사람으로 나타났거든요. 세례요한이 입고 있는 옷을 보니까 약대 털옷을 입고 있고 먹는 음식이 기름진 음식이 아니고 메뚜기와 석정으로 겨우겨우 연명하는 그런 모습을 보았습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당시 백성들도 아주 가난한 사람들이 많았고 힘들게 살았습니다. 그런데 세례요한이 자기들하고 비슷하게 사는 사람이거든요. 그러니 그 말에 감동이 되는 겁니다. 당시 종교 지도자들처럼 기름진 음식을 먹고 비단 옷을 입고 그래서 말은 번지르르한데 생활은 너무너무 차이나는 그런 사람이 아니었던 것이지요. 그러니까 세례요한은 당시 종교 지도자라고는 전혀 다른 사람이었던 것입니다. 이래서 당시의 백성들 대부분이 가난하고 비참하게 살았는데 세례요한 역시 가난한 사람들이 먹는 음식을 먹고 있고 생활도 자기들 생활하고 비슷하게 살고 있으면서 그리고는 위로의 말을 전했던 것입니다. 그러니 그 말이 마음에 들어왔던 것입니다. 만약에 세례요한이 좋은 집에 살고 기름진 음식을 먹고 오늘날처럼 고급 승용차를 타고 다니면서 이런 메시지를 전했다면 백성들이 귀를 기울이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교회는 가난하고 힘없는 사람들 편에 서야 하는 것입니다. 교회가 만약에 가난하고 힘없는 사람들 편에 서지 않고 명예를 탐하고 권력 편에 서서 자기 이익을 도모하는 이런 편에 선다면은 대다수 힘없는 약자들은 실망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실망하고 세상으로 떠나가는 것입니다. 당시 세례요한은 종교 지도자들의 그 잘못된 부분들을 거침없이 책망을 했습니다. 당시 바리새인 서기관들이야말로 명예를 탐하는 자들이고 권력 편에 서서 자기 이익을 도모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이런 사람들을 위선자라고 책망을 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백성들이 원하는 말을 세례요한이 거침없이 말을 해주니까 속이 시원하고 은혜가 됐습니다. 옳은 소리니까. 마태복음 삼 장 칠 절에 요한이 많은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이 오는 것을 보고 이르되 독사의 자식들아, 누가 너희를 가리켜 임박한 진노를 피하라더냐, 이렇게 책망합니다. 이렇게 기득권자들은 세례요한의 그 말을 들어보고 저 사람은 우리를 나쁘게 보는구나 하고서 감정이 좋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대중들은 세례요한의 설교에 감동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많은 백성들이 회개하고 새로운 삶을 살기로 작정을 하고 세례를 받고 있습니다. 그러나 기득권자들 눈에는 세례요한이 가시처럼 보였습니다. 자기들의 약점을 자꾸 폭로를 시키니까 마음에 안 들었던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앞에 온전히 서기 위해서 회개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말로만 회개가 아니고 말로만 은혜로운 삶이 아니고 진짜 하나님 앞에 서기 위해서는 진정한 회개를 해야 하는 것입니다. 즉 말이 아니고 행동으로 통해서, 말이 아니라 마음과 삶을 바꾸는 것이라 해야 되는 겁니다. 고백만 하는 게 아니고 실천이 따라야 한다는 것입니다. 말만 하는 게 아니고 순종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야 천국이 가까운 것입니다. 입으로만 실천하는 순종은 천국과 거리가 멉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마태복음 칠 장 이십일 절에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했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주인된 내 생각, 내 기준으로 하던 그 모든 죄를 회개하고 예수님을 주인으로 모시고 회개도 예수님의 뜻에 맞춰서 고치는 것도 말씀의 기준에 맞춰서 하는 것을 말합니다. 그게 진짜 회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말로만이 아닌 마음의 주인을 바꾸는 것이 되어야 순종이 나오고 복종이 나오고 굴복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야 예수 그리스도를 만날 수 있습니다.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은 사백 년 동안 선지자가 나타나지 않고 말씀이 없어서 암흑기라고 했는데, 하나님의 말씀이 희귀한 그런 시대에 하나님의 말씀을 간절히 기다렸는데 말씀이 들려지지 않습니다. 그런데 세례요한이라는 자가 나타나서 말씀을 외치는데 꼭 엘리야 선지자처럼 거침없이 말을 하는데 백성들이 환호하기를 시작했습니다. 그리고는 그 세례요한의 메시지를 들어보니까 메시아를 기다리라, 그리스도를 기다리라, 그를 만날 준비를 하라 이렇게 합니다. 그러면서 첫 번째 해야 될 것이 회개를 해야 된다 이렇게 가르쳤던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예수 그리스도 메시아를 만나려면은 주의 길을 준비해야 된다 했습니다. 그리스도를 만날 준비를 해야 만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십구 절에 예루살렘에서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을 보내어서 세례요한에게 물었다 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예루살렘이라는 것은 산헤드린 공회를 말합니다. 대제사장과 그리고 바리새인 지체 높은 사람들이 모여서 이룬 공회를 말하지요. 오늘날로 하면은 국회의원쯤 되는 그런 신분입니다. 그 대표수장 대제사장이 제사장들 레위인들을 세례요한에게 보내가지고 조사를 해봐라. 그래서 이 사람들이 산헤드린 공회의 이름으로 공식적으로 세례요한에게 질문을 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십일 절에 너는 누구냐? 그리스도냐? 엘리야냐? 선지자냐? 이러면서 질문을 했던 것입니다. 그러자 세례요한은 나는 아니다 했습니다. 그러면서 이십삼 절에 나는 선지자 이사야의 말과 같이 주의 길을 곧게 하라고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다, 이렇게 이사야 사십 장 삼 절의 말씀으로 대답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그리스도의 길을 곧게 되도록 준비하는 광야 세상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다, 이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그리스도가 오시는데 그리스도를 맞이할 준비를 하는 사명을 받은 자다, 이런 대답을 했습니다. 그러니 대단히 중요한 사명이었습니다. 그러나 세례요한은 자기 자신은 그리스도만 나타내는 소리일 뿐이지 나는 아무것도 아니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러자 질문을 하는 자들이 말하기를 그러면 너는 어찌해서 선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회개 세례를 베푸느냐 이러면서 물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구별된 하나님 백성으로 성결되고 깨끗하다 이런 상징을 갖고 있는데, 그런 이방인과 다른 구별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방인이 유대인으로 돌아올 때 받는 구별된 어떤 표시를 받는 그 세례를 왜 굳이 유대인들에게 또 세례를 베푸느냐 이렇게 질문을 한 것입니다. 왜 일을 하느냐? 그런 일을 할 분은 그리스도만이 그런 일을 할 수 있는데 당신이 그리스도냐 이렇게 이제 물은 겁니다. 그러니까 세례요한은 그리스도는 아니다. 단지 그리스도를 만날 준비를 하는 사람이다, 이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이 세례라는 것은 씻는 의식인 것입니다. 주로 이제 이방인들이 나는 여호와 하나님 믿어야 되겠다 이런 감동이 와서 결심을 했을 때에 이제 하나님 백성으로 입교할 때 세례 의식을 거행합니다. 그런데 이 요한이 베푸는 세례는 이방인에게 베푸는 세례가 아니고 유대인들에게 지금 막 세례를 베풀고 있으니까 이건 특별한 것이지요. 그런 이런 세례를 베풀 만한 분은 그야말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메시아 정도 되시는 분이라야 할 수 있는 일이기 때문에 그래서 너가 메시아냐 이렇게 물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때 세례요한이 대답하기를 나는 물로 세례를 줄 뿐이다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그러면서 내 뒤에 오시는 분이 있는데 마태복음 삼 장 십일 절에 그는 성령과 불로 너희에게 세례를 베푸실 것이다 했습니다. 그분은 내가 못하는 성령으로 세례를 베푼다 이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우리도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맞을 준비를 해야 되는 말세를 사는 성도들입니다. 특히 주님의 재림이 가까울 때에 우리가 뭘 준비하며 주님을 맞이하도록 해야 되겠습니까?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말씀을 했습니다. 주님 오시기 전에 땅 끝까지 이르러 복음의 증인이 되라 했습니다. 우리에게 중요한 사명을 맡겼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님이 재림이 가까운 이때에 구원받은 성도들이 해야 될 일은 바로 복음을 널리 전파하는 겁니다. 왜 그렇게 됩니까? 마태복음 삼 장 십이 절에 손에 키를 들고 자기 타작마당을 정하고 알곡은 모아 곳간에 들이고 쭉정이는 꺼지지 않는 불에 태우시리라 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 오시면은 알곡은 천국 들어가고 쭉정이는 저 꺼지지 않는 지옥 불에 던져 넣기 때문에 이제는 아주 심각한 일이 벌어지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회 있을 때에 불신자들에게 지옥 불에 들어가지 않도록 알곡 천국 백성 되게 만들어라는 겁니다. 그게 지금 말세 성도가 주님 맞이할 준비하는 자세라는 겁니다. 우리 예수님께서는 사망을 이기신 분이십니다. 죽음을 이긴 증거로 부활을 해 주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님의 그 십자가의 희생이 더 빛이 나지요. 주님이 죽음으로 끝나버렸다면 나를 위해 죽어주신 것은 고맙지만은 끝없는 슬픔이 계속될 겁니다. 그런데 주님은 죽으시고 사흘 만에 부활했기 때문에 슬픔이 끝이 나고 슬픔만 끝나는 게 아니고 영원한 숙제, 사망의 문제가 해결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소망이 우리에게 생기게 되었습니다. 기쁨을 선물로 받게 되었습니다. 그러니 십자가마저도 감격이 되지요. 내 죄를 사해 주시고 부활의 사람으로 천국의 사람으로 나를 만들어 주셨으니 그 사랑이 너무나 큽니다 하고 감격이 됩니다. 그리고 이 예수님을 주와 하나님을 믿을 수 있는 근거가 됩니다. 예, 사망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분은 사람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만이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있기 때문에 예수님이 사람의 몸을 입고 오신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깨닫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을 나의 주, 나의 하나님으로 모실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부활의 주님 앞에서 우리는 십자가의 사랑과 그리고 죽음을 이기는 영생의 소망을 함께 갖게 되는 것입니다. 바로 이 예수님을 우리가 믿어서 주의 백성이 되기 때문에 이제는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이 땅에 사는 동안에 교회 안에서 예수님 머리가 되고 우리는 지체가 되어서 항상 연합되는 관계로 이 세상을 살아가는 겁니다. 그래서 지체된 우리 성도들은 내 뜻대로 세상 사는 게 아니고 머리 되신 예수님의 뜻대로 세상을 사는 것입니다. 머리 되신 예수님께서는 아직도 구원받지 못한 죽어가는 많은 인생들을 불쌍히 여기고 있습니다. 그 손과 발 된 우리들은 머리의 뜻대로 우리는 복음을 전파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해야 될 주님 맞이할 준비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일을 잘하기 위해서는 먼저 우리가 해야 될 것은 주님과 동행하는 것입니다. 동행해야 주님의 생각, 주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그 뜻을 따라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주님의 말씀이 때로는 힘들 수도 있고 어렵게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힘들고 어려운 만큼 주님께서는 하늘의 영원한 상을 약속했습니다. 그러니까 도전할 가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상주심을 바라보고 달려가라 그랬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주님 오심을 준비하는 것은 주의 뜻인 복음 전파와 함께 이 일에 순종한 자에게 하늘의 상급으로 우리를 축복하신다는 이 사실을 믿고 살아갈 때에 주님을 맞이할 준비를 잘하는 자가 된다는 것입니다. 이천 년 전에는 세례요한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회개하고 심령을 깨끗하게 해서 예수님을 맞이해서 예수님 말씀을 듣고 받아들일 수 있는 그런 준비를 시켰는데, 오늘 이 말세에는 예수님 재림을 앞두고 이제는 한 단계 더 높은 세상 많은 사람들이 구원받게 하고 천국에서 영원한 상급에 나아가는 더 깊은 축복에 참여하도록 우리를 부르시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세 번째로 사람들이 예수님을 만날 수 있도록 예수님을 소개하는 일 하라 했습니다. 사람들은 사람의 참 주인 되신 예수님께 나와야 된다는 사실을 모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무렇게나 자기 생각대로 세상을 살아갑니다. 그렇게 살다가 어느 날 생명 끝나면은 완전히 인생이 파멸을 맞고 맙니다. 그러니 주님께서는 저들을 불쌍히 여기면서 우리에게 저들에게 빛이 되는 생명의 말씀을 전하라는 것이지요. 이십육 절에 너희 가운데 너희가 알지 못하는 한 사람이 있었으니 내 뒤에 오시는 그이라. 나는 그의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했습니다. 이렇게 세례요한은 서기관 바리새인들에게 예수님을 지금 소개합니다. 너희 가운데 너희가 잘 모르는 한 사람이 있다 그러면서 그분은 어마어마한 분이다. 나는 그분 신발끈을 푸는 일도 감당이 안 될 정도로 대단하신 분이다. 이렇게 소개하죠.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를 지금 소개하고 있는 것입니다. 세상의 구원자를 증거하고 있습니다. 그분이 이제 오셔서 죽음을 이기고 부활하셔서 온 인류의 참 주 되심을 이제 나타내실 것인데 아직까지 이런 것들이 감춰져 있기 때문에 세례요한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중요한 복음의 진리를 이제 그들이 눈으로 보고 받아들일 수 있도록 준비를 하라는 것이지요. 준비가 안 돼 있으니까 예수님 말씀을 전해도 병 낫고 떡 얻어먹고 뭐 이런 데는 관심이 있는데 진리의 복음에 관심을 못 갖게 됩니다. 십자가 매달리고 부활을 했는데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상한 가짜 뉴스다, 잘못된 소리다 이렇게 퍼뜨리니까 그 말이 휘둘려 가지고 다 그냥 주님을 안 믿지요. 소수만이 예수님을 받아들이고 믿게 됩니다. 그러니까 정말로 회개하고 돌이킨 사람, 준비된 사람만이 예수님을 받아들이고 알게 되었지요. 그 대다수의 이스라엘 백성들은 예수님을 안 받아들입니다. 그래서 이 복음이 어디로 갑니까? 이방으로 왔지요. 사도 바울을 통해서 이방인에게 복음이 전파되어서 우리들에게까지 이제 복음이 오게 되어진 것입니다. 이렇게 세례요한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먼저 예수님을 맞이할 준비를 하라고 분명히 말을 했는데도 대다수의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말을 가볍게 여기고 그 말을 귀담아 듣지 않다가 이 예수님을 맞이하는데 실패했던 것입니다. 오늘 이 말세도 마찬가지입니다. 온 세상 사람들이 다시 오실 예수님에 대해서 분명히 다 전해 들었는데 어릴 때 교회 가보고 또 전도지를 받아보고 또 인터넷 정보를 통해서 다 이렇게 읽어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재림한다 다 알고 있습니다. 예수 믿으면 죄사함 받고 영생을 얻고 천국 간다. 그런 기본 사실들을 세상 상식으로 다 알고 있습니다. 성경도 다 읽어봐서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안 받아들이지요. 그냥 좋은 소리다 이러고 맙니다. 좋은 소리인데 근데 현실이 더 중요하다 이거지요. 지금 먹고 살기 바쁘다 이거지요. 죽고 난 다음에 뭐 진짜 있을지 없을지 어떻게 아느냐, 가보지도 않았는데 지금은 살아있는 지금은 현실이고 실제가 아니냐, 이런 식으로 사람들이 처신을 합니다. 왜? 세상 많은 사람들이 그런 식으로 살아가고 있으니까 세상 사람들의 가치관이 물질 중심, 육신 중심, 이기적인 중심으로 되어 있다 보니까 진리가 없다 보니까 다 치우쳐 버렸지요. 그런데 휩쓸려서 그런 가치관으로 따라가고 있습니다. 참으로 놀라운 일이지요. 악하고 음란한 세대가 표적을 보이라 그러면은 믿겠다 이렇게 말하는데 마태복음 십이 장 삼십구 절에 선지자 요나의 표적밖에는 보일 표적이 없느니라 그랬습니다. 부활을 말하지요. 이 믿지 않는 세상 사람들에게 믿을 수 있는 확실한 증거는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죽은 자들 살려내는 부활의 증거라 이렇게 말했습니다. 사도행전 십칠 장 삼십 절 삼십일 절에 알지 못하던 시대에는 하나님이 간과하였거니와 이제는 어디든지 사람에게 다 명하사 회개하라 하셨으니 이는 정하신 사람으로 하여금 천하를 공의로 심판하는 날을 작정하시고 이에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신 것으로 모든 사람에게 믿을 만한 증거를 주셨음이니라 하니라 하였습니다. 예수님 부활하셨다는 것은 예수님만이 우리의 참 생명의 주인 되신다는 걸 말합니다. 예수님 아닌 다른 곳에 거기에는 생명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세상 어느 곳이든지 결국 허무가 마지막 결론입니다. 결국 허무진리를 지금 좋다고 희낙낙하고 있는 거죠. 그래봤자 결국은 다 처참한 허무가 오게 되어 있습니다. 세상에서는 그걸 치료할 길이 없어요. 오직 죽음을 이기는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 아니고는 해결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든 사람은 부활의 주님 앞에 굴복을 해야 됩니다. 그래야 희망이 열립니다. 그래서 사도행전 십 장 삼 절에 어디든지 사람에게 다 명하사 회개하라 이렇게 말하고 있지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회개하라고 전해야 된다는 겁니다. 어떻게 회개하느냐? 심령 깊이 회개하는 겁니다. 심령 깊이 회개한다는 것은 누가복음 삼 장 오 절 말씀처럼 모든 골짜기가 메워지고 모든 산과 작은 산이 낮아지고 굽은 것이 곧아지고 험한 길이 평탄해질 것이요 하는 말씀과 같습니다. 예수 믿고 회개해서 옥토 같은 온유한 마음으로 변화되는 걸 말합니다. 이렇게 예수 믿고 사람들은 진정한 변화가 오도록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말씀했습니다. 그러면은 쉼을 얻는다 했습니다. 이 세상에 예수님 필요 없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남녀노소 빈부귀천할 것 없이 세상에서는 사람이라면은 예수님이 꼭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예수님 안에서만이 영원한 생명이 있고 진정한 안식이 있기 때문입니다. 땅에서 삶이 얼마나 많은 수고와 고통이 있습니까? 그래서 사람들이 그 고통과 수고를 계속되면서도 뭔가 좋은 일이 오겠지 하면서 살아가는데 결국 좋은 일은 잠깐이고 허무하게 인생이 끝나게 되지요. 그래서 예수님 우리 인생을 보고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삶을 산다고 안타깝게 여겼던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이 하늘 보좌를 버리고 이 땅에 오셔서 진정한 안식과 평강과 축복을 위해서 영원한 처소인 천국을 선물을 주기 위해서 찾아오신 것입니다. 천국은 눈물도 근심도 없는 것이요, 영원한 기쁨과 안식이 약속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 천국은 예수님 없이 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예수 믿고 영접해서 죄 사함 받고 예수 이름으로 영원한 하늘의 안식에 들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복음이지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이 복음을 들어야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세례요한처럼 주님의 길을 예비하는 자로 이제 남은 생애를 살고 그렇게 믿음으로 살다가 기쁨으로 주님을 맞이하게 되는 성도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가 풍성.